우리 판례상 큰 잘못을 인정하기까지 한 화재 사건의 경우에는 대개 휴지통 있지요. 거기다가 담배꽁초 버렸을 때. 아예 불을 지른 것 아니냐라는 소리예요. 옛날의 경우에 많이 있었죠. 옛날 화장실에서 담배를 필 수 있었던 시대. 예, 담배를 피고 휴지통에다가 뭐 담배꽁초를 그냥 끄지도 않은 상태에서 버려버리더라. 이런 경우에는 중과실을 인정할 여지도 있습니다. 아니면 경찰이 근무 시간 중에 잠시 쉬시면서 게임을 하셨다. 룰렛 게임을, 러시안 룰렛. 그러다 보는데 진짜 격발이 되어 한 분께서 사망하셨다. 아셨죠? 실제 있었던 사건들이라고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그런 경우 등에 있어서는 혹시 중과실이 논의될 수 있겠지만 그런 경우가 아니면 큰 잘못이다라는 것을 사실상 주장 입증하기 어렵습니다. 아셨죠? 게다가 여관 주인에 해당되는 A는 상인이시죠. 상인, 즉 프로의 중과실은 고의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아십니까? 프로의 중과실은 고의나 다름없이 취급을 하는 것이 일반 민사법의 대원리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즉 고의에 준하는 과실이어야 된다고요. 그런데 어느 여관 주인이 자기 모텔방에 불을 일부러 내려 하겠습니까? 그러니 중과실을 입증하기는 사실상 어려워요. 그래서 원고 당사자가 되시는 B께서 뭘로 날릴까 하다가 야, 이거는 혹시 잘못 판단되면 패소 판결을 받으니까 요거로 가자라고 선택을 하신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민법 제390조는 실화책임법의 특별법이 아닌, 실화책임법을 특별법으로 가지고 있는 조항이 아니에요. 이것은 그냥 계약을 안 지켰으니까 발생한 손해에 대한 손해배상 책임 관련된 규정입니다. 아셨죠? 자, 그래서 390조 손해배상 청구권으로 가려고 했는데 이것은 채무가 있음을 전제로 그것을 불이행했을 때 발생한 손해, 여기에 대한 배상 청구권 규정입니다. 문제는 이때 이 채무, 이것이 도출되느냐, 즉 방실을 사용하는 고객이 계실 때 그 방에 일단 불이 나지 않도록 관리를 잘할 과실이 있느냐 없느냐, 사건의 쟁점은 여기에 있었어요. 그래서 원고는 이걸로 선택을 못했었던 겁니다. 그 이후에 이 규정은 헌법재판소의 위헌 결정에 의해 실화책임법이 이제 규정 형태를 바꿨습니다. 옛날에 그랬었다고요.
하지만 이 사건이 발생했었을 당시엔 그대로 유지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어찌됐건 원고 입장에서는 어느 걸로 소송 갈까 하다가 요거는 포기했습니다. 그래서 390조 형태로서 청구를 한 거예요. 자, 그런데 A와 B라고 한 양자 사이에 숙박계약이 체결되었다. 자, 풀이 시간에 아니면 우리가 민법 이제 첫 시간에 다 말씀드렸나 모르겠습니다만 풀이 특강 들으셨으면 참 좋은데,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민법상의 계약 중에 다른 계약은 생각하지 마시고요. 뭐 상법상의 공중접계법이라든가 그런 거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민법만 생각을 하실 때 우리가 여관이나 모텔, 호텔 가가지고 숙박계약을 체결하면 이 숙박계약의 법적 성질은 우리가 알고 있는 민법상의 계약 중에 뭘까요? 민법상의 계약 중에 뭘까요? 임대차죠 뭐. 임대차 아닙니까? 우리는 통상 이제 남의 집에 세 들어서는 장기간에 걸친 그것만 생각하시는데 그럴 필요 없습니다. 아셨죠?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 계약이에요. 됐습니까? 그런데 이 임대차도 크게 두 종류, 방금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장기간에 걸쳐서 임차인이 존속기간 널리 정하셔가지고 사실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통상의 임대차와 잠깐 사용하는 일시사용을 위한 임대차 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되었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아시는 일반적인 그냥 통상임대차의 경우에, 자, 여기에 지금 이 방실을 임차를 내었다라고 한번 가정해 보시고요. 지금 여기에 전기 콘센트가 있는데 됐죠? 이 전기 콘센트에 지금 먼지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재 발생 우려가 있어요. 아니면 사시다 보니까 조금 노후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기 콘센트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누가 해야 되죠? 상식적으로 생각하십시오. 자, 우리 판례는 혹시 수선을 할 필요가 있다 해도 대수선과 소수선을 분리를 합니다.
대수선의 경우에는 집주인이 해줘야 되고 소유자, 임대인이요. 소수선, 즉 사소한, 아셨죠? 그런 거는 스스로 임차인이 함. 그러면 전기 콘센트에 먼지가 끼었다, 노후가 되었다. 하도 오래 쓰시다 보니까. 자, 예컨대 2년 입주계약 체결을 하셨는데 한 1년 정도 지나다 보니까 약간 노후가 되더라. 아셨죠? 그러면 이 콘센트 누가 갈아 끼워야 되죠? 임차인. 되었죠?